여러분, 오늘은 AI와 블록체인이 만난 혁신적인 프로젝트, 바로 KAITO 코인을 집중 분석해보려 하는데 2025년 9월 29일 기준 가격은 약 1.35달러, 시가총액은 약 3억 2천만 달러, 24시간 거래량은 7억 달러가 넘는 활발한 거래를 보이고 있으며 KAITO는 AI 기반 웹3 정보 플랫폼으로 암호화폐와 웹3 정보를 실시간으로 수집하고 분석해 사용자에게 제공하고 네이티브 토큰 KAITO는 거래 수수료, 거버넌스 참여, 정보 제공 보상 등 다양한 용도로 쓰여 사용자들이 플랫폼 발전에 참여하면서 보상도 받을 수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최근 상승세를 보이며 조정 후 매수 타이밍을 노릴 수 있고 단기 목표가는 1.50달러 수준이며 중장기적으로는 기술 개발과 웹3 생태계 확대, 파트너십 강화에 따라 2026년 최고 2달러, 평균 1.8달러, 나아가 2030년 최고 5달러까지 상승 가능성이 있지만 변동성과 기술적 리스크, 전체 암호화폐 시장 상황을 반드시 주시하며 투자 금액을 분산하고 손절선을 설정하는 등 신중한 대응 전략이 필수인데 여러분은 과연 지금 KAITO에 도전할 용기가 있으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이런 대박의 이슈와 정보 더욱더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영상 참고해서 꼭 한번 미친 종목 추천 무료로 받아서 대박 코인 투자 꼭 이뤄보세요.
최근 이처럼 신규 상장 타이밍 잡아서 역대급 폭등의 수익을 볼 수 있는 실시간 신규 상장 종목 관련 날짜부터 시간까지 알 수 있는 정보까지 무료로 다 드리면서 하루하루 정말 많은 분들이 초대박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에게 제가 미친 코인 정보의 정리책을 공유해 드릴 겁니다. 이 책의 정보를 말씀드리기 앞서서 초반 영상에서의 번호로 연락을 주셔도 되지만 문자나 전화가 어려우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제 영상 하단 설명을 보시면 무료 설문 작성으로 설문지로 남겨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1분도 안 걸리는 이 설문지 작성을 해주시고 제출 클릭만 해주시면 되고요. 설문지 작성해주신 분들에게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대박의 자료를 공유해드릴 겁니다. 코인 투자하면서 이 하나의 자료만 보시면 여러분들도 코인 투자 더욱더 쉽게 다가갈 수 있고, 이 책 안에서는 지금 현재 알트코인 투자의 기초 정보부터 급등 종목, 추천 내용, 그리고 현 시점 top 이슈의 알트코인까지 모든 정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는 당연히 100% 무료이고요. 다만 선착순 50분 한해서 지금도 실시간으로 지급해드리고 있다는 점 꼭 참고하세요. 그리고 알트코인뿐만 아니라 현재 최고 많은 문의 연락 주제인 밈코인의 정보까지, 현재 초대박 인기의 밈코인 그리고 최초 투자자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프리세일 밈코인 투자 방법까지 설명드리며 신규 상장 예정의 밈코인까지 특급 기밀로 준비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이 책 한 권으로 인해서 알트코인, 밈코인 전부 대박의 수익 효과를 보고 계시니까 꼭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현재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 저에게 문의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공유해드리며 현재 보이시는 것과 같이 실시간 많은 코인들의 상승 가능성, 지표 분석과 현 시점 누구보다 빠른 실시간 코인 이슈, 고래들의 움직임 정보 등 실시간으로 빠른 정보를 받아 투자에 도움이 되도록 실시간 정보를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 매수 타점까지 잡아드리면서 수천 명 이상의 많은 분들에게 정보 공유를 무료로 하고 있으니 꼭 참고해보세요.